잘 본 과목들을 조금 더 체크해 보시고 나에게 유리한 산정 방식을 띈 학교들을 한번 선택해 보는 것도 하나의 현명한 선택이다. 안녕하세요. 입시의 신개념 대치아폴론 교육의 유주미 소장입니다. 오늘 2027 대입 시리즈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여러분 입결을 보면 이 학교가 이렇게 입결이 높았어? 라고 하는 학교들을 좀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 학교 레벨에 비해서 너무 입결이 높은데? 요런 궁금증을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학교마다 교과 산정 방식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이게 팁이 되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특히 못하는 과목들이 있을 수 있죠. 또는 특히 못했던 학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선택적으로 그것들을 뺄 수 있게 하는 학교도 있고요. 아니면 완벽하게 모든 전과목을 다 반영하는 학교도 있고요. 이렇게 학교마다 그 내신 산정 방식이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오늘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볼까 합니다. 자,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면이 아마 공유가 될 텐데요. 전과목을 반영하는 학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야, 역시 센 학교들이 다 모여 있습니다. 고려대, 상명대, 서강대, 서울교대, 서울시립대, 성균관대, 연세대, 경기대 학추입니다. 상명대가 여기 올라있네? 라고 할 수 있는데 상명대는 전과목을 다 반영하겠다라고 합니다. 국수, 영사, 과한 여기서 한번 리스트를 한번 보면 많은 대학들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죠. 가톨릭대, 건국대, 경희대, 광운대, 덕성여대, 삼육대, 서경대, 숙명여대, 이화여대, 한국외대, 한성대 지역균형, 한양대, 단국대 죽전, 차의과학대, 한양대, 에리카입니다. 아, 선생님 그러면요 이렇게 기술과정 같은 거, 체육 뭐 이런 것들 다 빠지나요? 특히 1학년 때 약간 등한시한 과목들이 있을 거거든요. 이런 과목들 다 빠지나요? 네, 빠집니다. 이 상태에서 국수, 영사, 과 그래서 한국사를 빼주는 학교는 서울여대, 중앙대, 아주대, 중앙대, 다빈치가 있습니다. 조금 여기서부터 더 수월해지기 시작하죠. 왜냐하면 전과목을 다 반영할 때는 예를 들어서 이런 학생들도 있거든요. 의대를 갈 친구들이 주요 과목은 1.0인데 이렇게 조금 잠깐 실수해서 이렇게 한국사라든가 기술과 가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놓친 학생들이 갑자기 1.1, 1.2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전과목을 반영하는 이러한 과혹한 학교보다는 이제부터 국수, 영사, 과한, 그 다음에 국수, 영사, 과 이런 학교들이 조금 더 여유가 있는 건 팩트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과와 문과로 다시 구분해주는 학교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국수 영사 또는 국수 영과. 그래서 만약에 문과다라고 하면 과학을 빼주고요. 그 다음에 이과다라고 하면 사회를 빼주는 고마운 학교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국민대, 명지대, 과기대, 성신여대, 그리고 세종대, 숭실대, 한성대 교과 우수, 홍익대, 인천대, 인하대, 경기대 교과 우수, 명지대, 용인입니다. 그래서 그 학교로 환산해 보는 게 좋은 거예요. 이렇게 되면 예를 들어서 국수 영사 또는 국수 영과만 반영한다라고 하면 자연히 입결이 높아지는 그러한 현상이 발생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독특한 방식을 쓴 학교도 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학교 중에 하나인 동국대입니다. 동국대는 국수 영사 과 중에 상위 10과목만 반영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1.0, 1.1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모든 과목을 반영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국수 영사 과 중에 상위 10과목만 반영하기 때문에 입결이 확실하게 올라가는 겁니다. 서경대 교과 균형의 경우는 국수 영사 과 한 중에서 상위 3과목 총 12과목만 반영하네요. 동국대보다는 2과목을 더 반영하긴 하지만 여전히 조금 선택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목별로 등급 차이가 큰 친구들 어떤가요? 훨씬 더 유리해지겠죠. 숭실대 자연의 경우는 이 반영 비율이 조금 다릅니다. 국어 15, 그리고 수학 35, 영어 25, 과학 25. 이 경우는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을 환호하겠다, 선호하겠다, 들어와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국어가 조금 또는 영어가 약한 친구들의 경우는 수학, 과학을 통해서 조금 지원해 볼 여지가 있다라는 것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원대 어떤가요? 수원대라 하면 반영 교과별 상위 5과목만 반영합니다. 그래도 좀 여유가 있습니다. 항공대 자연의 경우 국수 영과 각 5과목 총 20과목입니다. 한성대는 어떤가요? 라고 한다면 국영수과 각 3과목씩이고요. 진로 3과목을 반영합니다. 단 위에서 다 말씀드렸던 학교들의 리스트에서 진로 과목 반영 여부는 다시 꼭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렇게 이야기 나눠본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생님 생각보다 한성대가 입결이 너무 높아요 라든가 선생님 서경대가요 라는 부분들의 질문들이 이렇게 교과 산정 방식이 다르다. 따라서 지금부터 모든 과목을 다 열심히 하면 좋지만 혹여라도 잘 못 봤을 때 뭐 하지 마라? 실망하지 마시고 잘 본 과목들을 조금 더 체크해 보시고 나에게 유리한 산정 방식을 띈 학교들을 한번 선택해 보는 것도 하나의 현명한 선택이다 라는 걸 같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렇게 조금 뭐랄까요? 학교 리스트만 알려드려서 지루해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사실 막판에는 <laughs> 이러한 정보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많은 정보를 드리고자 노력을 하고 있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그와 관련된 컨텐츠를 마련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입시의 신개념 대치아폴론 교육의 유주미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